마음이 괴로울 때 위로하는 명언 십 선. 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페르시아 속담. 이. 고통은 지나가고 아름다움은 남는다. 피에르 오귀스트 르누아르. 삼. 어둠 속에서도 별은 빛난다. 랄프 왈도 에머슨. 사. 가장 어두운 밤도 결국 새벽으로 끝난다. 빅터 위고. 오. 오늘 울더라도 내일은 웃을 수 있다. 익명. 육. 당신은 생각보다 더 강하다. 에이에이 밀른, 곰돌이 푸 작가. 칠. 마음이 아프다고 당신이 약한 것은 아니다. 오히려 잘 견디고 있는 증거다. 익명. 팔. 인생은 폭풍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비를 맞으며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비비언 그린. 구. 포기하지 마라. 지금은 힘들지만 결국 괜찮아질 것이다. 익명. 십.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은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 익명. 이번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